할 거니까. 자, 점멸 다 썼어요. 수은으로, 그렇죠. W 빠지면, W 빠지면. 여러분, 성하고 밝고 깨끗한 세상을 위해 악플은 NO. 그럼 응급 조치 열쇠. 오늘 성시훈의 롤챔스, 성챔스는요, 6 가시갑옷에 간 챌린저 람머스 vs 브론즈 풀템 베인이 되겠습니다. 브론즈님은 지혜롭다님이 고생을 해주실 거고요. 챌린저분은 자유랭크 챌린저로서 백년 언양님께서 고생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백년 언양님은 현재 177위에 랭크되어 있으신 분이에요. 일단 챌린저님 라인전 1대1은 절대 못 이긴다고 하시는데 티어 차이가 있는데 이겨봐야죠. 와, 그것이 잘라드리죠. 그런데 사실상 람머스님이 이기면 기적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의 실력 차가 나는지 좀 알아보고 싶기도 하고. <laughs> 야, 근데 챔피언 특수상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어? 이거 미니언 많고 여진이라서 되게 이득 받죠? 다음 턴에 킬각입니다. 방어막 잘 못 쓰면. 근데 와, 또 베인도 방어막이라 그 2렙 찍으면, 특히 W 찍고 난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이제 3타 떠들면은 그냥 게임 가야 돼서. 자, 그래도 일단 일부러 맞아주고 있어요. 맞아주고, 2렙! 근데 2렙이 안 찍혔거든. 근데 미니언이 많아서. 와! <laughs> 저는 사실 6가시갑옷이랑 풀템 베인은 아마 베인님이 확실하게 더 유리할 거거든요? 근데 이거 보니까 또 모르겠네. 미니언이 많이 딜교 안 할 겁니다. 이제 이길 수 있겠네요. 뭐야? 자, 지금 상대방 점화가 빠진 것 같아요? 와, 1렙부터 딜교가 세게 들어간 것 같은데요? 점화 빠졌어요? 이러면 람머스가 이길 수가 없을 건데? 와, 이거는 챌린저님이 약간 봐주신 게 아닐까요? 야, 점화 없어도 이긴다. 근데 아, 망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네. W 쓰면 여러분들 베인도 아프죠? 일단 람머스님은 최대한 미니언들 통해서 딜교. 와, 이거 봐! 와, W로 피해량 감소하고 미니언이 베인을 때리게. 와, 근데 확실히 뇌제컬 있다 보니까 이거 잘하는데? 4렙 윙. 아, 근데 방패를 안 가서 베인님도 피흡이 잘 안 되는데 중요한 건 평타. 네. 이거 미니언 많아요. 이거 미니언 많아요. 이거 미니언 많아요. 이거 미니언 많아요. 미니언 많아요. 네, 때리면 자기만 손해죠. 미니언 많아요. 미니언 많아요. 네. 때리면 자기만 손해입니다. 미니언 많아요. 미니언이, 아니, 미니언이 때려요. 미니언이 때려요. 어?
여진! 방어막 좋고 kiting 하면? 오! 아! 람머스 키키. <laughs> 멋진 점멸 선고가 딱 나와준다던가 그러면 이길 수도 있거든요? 와, 근데 람머스로 베인 이기네? 진짜 레전드네. 아니, 뇌지컬 너무 좋아요, 그냥. 똑똑해서 이기는 것 같아. 상성은 되게 불리한데. 아, 선고 뺐으면 가야죠. 점멸. 아, GG. 자, 일단 여러분들 단순히 1대1전은 챌린저님의 승리로 끝이 나겠습니다. 아, 이거 한 번 더 해볼까? 브론즈분에게 뇌지컬을 전수해보겠습니다. 신발에 4포션 가고 CM을 했다가, 와, 진짜 너무 싫다. 신발에 4포션, CM을 에다가 거기다 비스킷 배달. 자, 무조건 이길 수 있어. 파이팅. 그냥 계속 패셈. 4포션이니까. CM을에 1렙부터 패셈. 이거 집중 코치 한번 들어가보겠습니다. 미드 가서 패셈. 지금 달리셈. 달려. 때려. 계속. 패요. 기치. 끼기. 거리 조절하면서. 그렇지. 아, 너무 때리셈. 이거 집중 코치 한번 해볼게. 아, 빠지면서 빠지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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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에서는 빠르거든요? Good! 신발의 힘임. 아이템 잘 가야 돼. 물약 아끼고 미니언 먹지 말고 막타만 앞에서 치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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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Good. 유혹에 나가지 말고. 미니언 1개. 어우, 야, 이분 진짜 레전드네, 근데. 네, 도란의 방패 체력 회복 되거든요? 도방이라 피해먹고 있다는 전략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러면 진짜 최악이죠, 람머스 입장에선. 미니언을 통해서 딜교환을 해야 되는데 포션이 이렇게 4개가 된다면? 아, 좀 유혹에 넘어가지 마셈. 여자친구가 유혹해도 넘어가실 거임? 아, 이건 넘어가네. 게임 하셔. 죄송합니다. 아, 미안하다. 미안해. 이거 내가 미안해. 선 넘었다. 선 넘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와, 결국 피해복했네요, 여러분들. 이거 CS 60개 함 안 끝날 것 같아서. 야. 비스킷 드시고. 비스킷 드시고. 아, 물약 비스킷 다 드세요, 빨리. CM을 드세요. 비스킷도 드셈. 비스킷도! 아니, 하나 드시라고요, 비스킷. 이런 체력 만화 회복이라. 오케이, 그렇지. 예. 비스킷 이런 체력, 예, 만화 회복 10% 회복돼서 피 마이너스 먹기 좋거든요. 그렇지, 좋아. 이거죠. 유지력 싸움에서 안 되면은 이렇게 가야지. 아, 이거 질 수가 없다, 이거. 6렙쯤 무조건 이긴다, 이제. 아, 천천히. CS 60개니까. 이럴 땐 대교에도 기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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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성구 맞추고, 그렇지. 때리고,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와, 이게 롤 다이아인가? 4개월 전 다이아. 하지만 내지컬은 살아있으니까. 임롤은 살아있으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이게 제일 재밌는데? 안 돼. 아, 야! 아니, 이 사람이 지금! 님, 졌음. 그러니까 라인 당기고 받아드셈. 전멸점화 걸려도 죽음. 아, 다 이긴 거를 저거를! 실려하지 마셈. 전멸점화 평타면 죽음. 혹시나 상대가 번쩍인다, 바로 선고하셈. 어차피 CS 차이 심해서 님이 이김. 걱정 마셈. 어이, 긴장감이 넘치지, 이 게임? 아, 또 이런 게임도 처음이네. CS 60개로 가자. 아니, CS 잘 먹어야지, 이 사람아. 아니, 이 사람이. 아니, 이 사람아, CS 잘 먹어야지! 야! 야! 아니, 이렇게 먹으면 어떻게 이겨? 아, 아니야, 이러면 안 되지. 아, 때리지 말고. 자, 10개 남았음. 앞전면 평타, CC 넣고 이러면 절대 못 이기니까. 저 경험치는 드세요, 형님. 경험치는 드세요. 이렇게 하나 먹고 좋아. 9개, 9개. 지혜롭다, 진짜. 니값 한다. 지혜롭다. 내가 지혜로운 거긴 한데 지혜롭다. 선 넘지 마셈. 미니언을 기다려요. 오케이, 9개만 먹으면 돼. 9개만. 화이팅! 그렇지, 8개. 그렇지. 방어막, 방어막. 선고. 나이스! 잘했다, 좋았다, Good. 변화한 브론즈. 브론즈가 챌린저를 잡아냈습니다. 아, 내가 다 뿌듯하네. 자, 여러분들 일단 2대 0으로 끝났고 이벤트 매치로 한번 제가 5대에서 한번 해봤고요. 이제 마지막 경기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풀템이 완성이 됐습니다. 수훈이 있는 베인님이고요. 람머스님은 6가시 가보십니다. 자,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자, 수훈이 굉장히 중요해요. 잘 걷어냈고, 수훈 잘 썼고. 근데 야, 이거, 와, 이거 베인이 그냥 지는데? 야, 람머스 6가시하고 저렇게 세네? 리신님이 베인님을 도와주기 위해서 반칙까지 했는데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2차전입니다. 6가시가 vs 신발을 팔고 피발을 가렸어요. 자, 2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풀템전. 전면, 근데 왜 이거 피발을 가가지고, 와! 아, 근데 이거는 선고가 좀 이쁘게 잘 들어가고 조금 더 kiting을 잘했으면 이겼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많이 아쉽습니다. 자, 다음 이어서 수은을 팔고 얼마나 가신 상황입니다. 저 솔직히 베인이 그냥 이길 줄 알았거든요? 이거 람머스 가시갑옷이 진짜 대단하네. 특히 람머스가 W 썼을 때 방어력이 1415까지 올라가서 이게 방어력의 10%로 들어가는 거라 자, 얼마나 갔습니다. 체력이랑 공격을 좀 올렸어요. 자, 여러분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전멸? 자, 도발. 근데 얼망이라서 이번에 자. 와, 근데 야, 이거 람머스 6가시가 리얼 레전드네? 헤르메스 시미터에다가 정령 영상까지 갔어요. 이런 피업도 좋거든요. 자, 가시갑옷이 의외로 너무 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당연히 베인이 이길 줄 알았는데, 물론 이제 브론즈 베인이다 보니까 상대가 W를 갔을 때 좀 이제 딜을 안 해주면서 하면 더 쉽게 이길 수 있을 확률이 높은데 자꾸 W 때리셔가지고 또 3코치 모드 한번 해보자. W 쓸 때 딜 안 하면 충분히 이길만함. 동실력이면 이거 솔직히 여러분들 베인이 무조건 이기거든요. 자, 베인도 W 빼면 할 거니까. 자, 전멸 다 썼어요. 수은으로, 그렇죠. W 빠지면, W 빠지면, 그렇죠. W 빠지면, 그렇죠. W 빠지고 베인! 어? 와, 베인! 드디어! 아, W 방어력 1600인데 그 1600짜리 때려봤자 뭐하냐고 여러분들. 1600짜리 때리면 자기한테 더 들어와. 이거 가시가 보셔가지고. 아니, 상대방이 방패를 들고 있는데 창으로 찌르면 뭐합니까? 방패가 안 뚫리는데. 그러니까 방패를 내려놨을 때 그래 때려야 되는데 방패를 내려놓지도 않은 상황에서 계속 때리니까 이거 진 것 같거든요. 결국은 승리하네요. 자, 그럼 마지막 경기 서로 가고 싶은 템 가서 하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 원하는 템이에요. 자, 근데 이거는 W 딜 안 하고, 베인님 잘하는데 이제? 잘해. 이거 들어가. 자. 베인님! 와! 킹베인 레전드 피지컬. 와! 자, 모두 고생 진짜 많이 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백녀원양님, 진동스피커님, 펜타키 바람내님, 비비새님, 그리고 지혜롭다님, 넘버미드님, 배구하는 호랑이님, 탈론밖에 못했님, 위얼체이스님, 오늘도 정말 고생 많이 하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성신 롤챔스 조금 새로운 1대1로 준비해봤는데 앞으로 요거 시리즈로 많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항상 성챔스 재밌는 컨텐츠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생방송 많이 좀 보러 와주세요. 랭게임 요즘 재밌게 보였거든요. 감사합니다. 1, 2, 3. 안무스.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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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